십삼 장의 주제는 짜자잔, 바로 경청은 불행도 행복으로 바꾼다입니다. 경청은 뭐라고요? 불행도 행복으로 바꾼다. 지혜로운 자는 경청하기 전에 말하지 않는다. 이것이 첫 번째 중요한 지혜였습니다. 자, 첫 번째, 지혜는 경청에서 오고 뭐라고요? 거만은 경청하지 않는 데서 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지혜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자, 경청하고 선한 말을 하는 자는 복을 누리나 함부로 말하는 자는 뭐라고요? 멸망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훈계를 듣지 않는 자는 게으름을 고치지 못해 결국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 네 번째입니다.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거짓말만 하다가 부끄러움을 당한다. 다섯 번째, 경청하지 않는 자는 교만해서 다툼을 일으키지만 권면을 경청하는 자는 지혜를 얻는다. 아멘입니다. 여섯 번째, 지혜로운 지혜자의 교훈을 경청하면 죽을 위기에서도 빠져나올 수 있다. 일곱 번째입니다. 책망을 들을 줄 아는 사람은 존경을 받지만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가난과 수치가 따른다. 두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뭘까요? 네, 부와 재물에 대한 조언입니다. 첫 번째입니다. 허세를 부리지도 구두쇠로 살지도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지혜로운 자는 부에 처하든 가난에 처하든 복된 삶을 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의인은 빛나는 인생을 살지만 악인의 등불은 꺼진다. 자, 네 번째, 경청하는 자는 불로소득을 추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볼까요? 선인은 산업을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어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에게 돌아갈 뿐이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 예, 가난해도 지혜로우면 부를 이룰 수 있지만 불의한 재물은 결국 사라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법과 말씀에 대한 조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법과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세우신 법과 질서를 따라 살면 보호를 받지만 그것을 무시하면 망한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치 않고 두려워하는 자가 상을 받는다. 자, 세 번째, 선한 지혜, 즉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은혜를 베풀지만 사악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절대 변하지 않는다. 네 번째는 무엇일까요? 네, 슬기로운 사람은 말씀에 근거해 행하지만 미련한 자는 말씀과 상관없이 어리석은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뭘까요? 소원과 소망에 관한 조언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소원과 소망의 조언은 뭘까요? 예, 나중에 돕겠다는 소망보다 지금 한 가지라도 돕는 손길이 더 절실하다. 두 번째 넘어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경건한 소원을 바라보며 기쁘게 살지만 미련한 자는 어리석어 당장의 쾌락만을 즐긴다. 다섯 번째는 바로 사귐에 관한 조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사귀어야 되는가? 첫 번째, 악한 사자는 사람 사이에 문제를 일으키지만 충성된 사신은 뭐라고요? 예, 사람 사이에 복을 끼친다. 자, 두 번째, 어떤 친구를 사귀느냐에 따라 지혜를 얻기도 하고 해를 받기도 한다. 자, 여섯 번째, 의인과 악인의 대조입니다. 그리고 자식 교육에서 잊지 말아야 할 몇 가지 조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의인은 선한 보상을 받지만 악인은 재앙이 따른다. 자, 두 번째, 자식을 사랑하면 징계하지만 자식을 미워하면 매를 아낀다. 자, 오늘은 경청은 불행도 행복으로 바꾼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나눠봤습니다. 자, 경청을 잘할 때 우리의 모든 삶이 바뀌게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깊이 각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어, 결론은 어떻게 내렸으면 좋을까요? 자, 오늘의 지혜의 결론 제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오늘의 지혜의 결론은 이겁니다. 삶의 행복과 불행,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느냐 아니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이다.